안녕하세요, 디심네일입니다. 이제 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너무너무 기대되는 새해. 새해에는 과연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재미로 살짝 엿보기로 해요. 카드 섞을 때 번호는 1에서부터 4까지, 컬러는 빨강, 노랑, 파랑, 초록 중 미리 생각해 주시면 카드를 고를 때 도움이 됩니다. 초록색-1번 King of Wands 카드가 나왔습니다. 1번 초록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신년 운세는 열의가 가득 차 있고 강한 파워를 가지고 있어서 내년에는 어떤 어려운 일이 있어도 반드시 성과를 이루어낼 수 있고 또 운이 좋다고 나와 있습니다. 주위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서 리더십을 발휘한다고 하는데 이게 일적으로는 창업이나 승진 등을 얘기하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노란색-2번 3 of Cups 카드가 나왔습니다. 2번 노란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신년 운세는 해결되지 못했던 문제들이 해결되고 축하할 일이 생기는데 이런 기쁨을 누군가와 공유하고 싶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신년을 보내실 것 같습니다. 파란색-3번 Eight of Swords 카드의 역방향이 나왔습니다. 3번 파란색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신년 운세 조언은요. 몸이 아닌 마음이 매여 있는 상태입니다. 본의 아니게 상황이 고립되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생각했던 예상과 달리 다른 현실로 인해서 마음이 좀 안 좋은 상태로 우울감이 올 수도 있는데요. 해결책을 생각하고 유연하게 대처한다면 안 좋은 상황에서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때론 단념도 필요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빨간색-4번 Knight of Wands 카드가 나왔습니다. 4번 빨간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신년 운세는 혹시 어떤 새로운 도전이나 시작을 앞두고 계신가요? 혹은 갑작스럽게 여행을 떠나고 싶기도 할 것 같아요. 새로운 도전이나 시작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도전을 향한 의욕이 넘치는 상태이지만 어떤 구체적인 계획이 없다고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동하라 라고 나와 있어요. 행동하면 가야 할 길이 보인다고 해요. 그러니까 갑작스러운 여행 오케이, 새로운 도전이나 시작 오케이. 2023년 금전운을 봐드리려고 합니다. 카드 섞을 때 번호는 1에서부터 4까지, 컬러는 빨강, 노랑, 파랑, 초록 중 미리 생각해 주시면 카드를 고를 때 도움이 됩니다.
노란색-1번 The Moon 역방향 카드가 나왔습니다. 예전에는 차곡차곡 모아도 모아지지 않아 고민과 불안이 계속됐었던 느낌이었다면 2023년에는 금전이 빠져나가지 않고 차곡차곡 쌓여서 고민과 불안이 사라지겠습니다. 초록색-2번, 소드 6번 정방향 카드가 나왔습니다. 전에는 좀 많이 부족한 느낌이어서 돈을 쓰기 곤란한 힘든 상황이었다면 2023년도에는 좋은 곳으로 이직을 하거나 취직이 되어서 그런 상황에서 차츰차츰 벗어나서 여유로운 상황이 될 것입니다. 빨간색-3번, 완드 10번 정방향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번 연도에 정말 모든 것을 쏟아부어서 성공하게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쏟아부으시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부담을 느끼실 수 있으니 너무 혼자 떠안으려 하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상담을 요청하거나 역할 분담을 하는 것이 좋겠네요. 파란색-4번, 완드 2번 역방향 카드가 나왔습니다. 손에 넣었다고 생각했는데 갑작스런 일이 생겨 돈을 잃게 될 수도 있으니 투자하시거나 큰 돈이 필요한 거래일수록 꼼꼼히 따져보고 하셔야겠어요. 꼭 필요한 투자나 거래 아니라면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새해 연애 운세를 보려고 합니다. 솔로이신 분들과 연애를 하시는 분들 모두 봐드릴 거고요. 솔로이신 분들은 상대방을 언제쯤 만날지, 그리고 만나게 될 상대방의 성격과 직업도 봐드리려고 합니다. 카드 섞을 때 번호는 1에서부터 4까지, 컬러는 빨강, 노랑, 파랑, 초록 중 미리 생각해 주시면 카드를 고를 때 도움이 됩니다. 파란색-1번 완드 3 카드가 나왔습니다. 연인이 있으신 분들, 결혼으로 발전하는 사랑이라고 합니다. 솔로이신 분들, 좋아하는 사람과 연인이 되거나 사랑의 기회가 찾아온다고 합니다. 요 사랑의 기회는 언제일지, 상대방의 직업은 무엇인지, 또 어떤 분이신지 알아볼까요? 먼저 언제 만나게 될지, The Moon 카드가 나왔습니다. 2월에서 3월 안에 만나게 되실 것 같고요.
Page of Cups 정방향이 나왔습니다. 상대방은 귀여운 이미지에 현명하고 순수하신 분이고 동안이거나 파란색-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보다 나이가 어릴 수도 있겠네요. 그렇다면 이분의 직업은 무엇일까요? 저스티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법 쪽에 관련된 직업이나 중재인으로 나와 있습니다. 빨간색-2번 펜타클의 4 카드가 나왔습니다. 연인이 있으신 분들 서로 도움을 주는 연애를 하시고 만나게 되면서 점차 결혼을 생각하게 된다고 합니다. 솔로이신 분들 결혼을 상대로 만나게 되는 인연이 생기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솔로이신 분들 결혼을 상대로 만나게 될 그분 언제쯤 만나고 어떤 직업에 어떤 분일지 알아볼까요? 먼저 언제 만나게 될지 Hangman 카드가 나왔습니다. 2월에서 3월 안에 만나게 되실 것 같고요. 어떤 분이실지 Page of Sword 역방향이 나왔네요. 상대방은 다른 분들이 얄밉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 이미지, 남들이 약간 부러워하는 잘생기거나 예쁘신 분들이실 것 같고요. 동안이거나 빨간색-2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보다 나이가 어릴 수도 있겠네요. 그렇다면 이분의 직업은 무엇일까요? The Chariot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행과 관련된 직업이거나 운송, 운반하는 직업으로 나와 있습니다. 노란색-3번 완드의 퀸 카드가 나왔습니다. 연인이 있으신 분들, 정열적인 사랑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나와 있네요. 솔로이신 분들, 좋아하는 분이 있으시거나 마음에 드시는 분이 있다면 나는 기다릴 수 없다, 내가 먼저 고백하겠다 해서 연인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솔로이신 분들, 내가 고백해서 사귈 시점과 상대방은 어떤 직업의 어떤 분일지 알아볼까요?
먼저 언제 만나게 될지, The Fool 카드가 나왔습니다. 1월에서 2월 안에 만나게 되실 것 같고요. 어떤 분이실지 King of Pentacles 역방향이 나왔습니다. 상대방이 강하게 남자라고 나와 있는데요. 아니면 멋있는 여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노란색 3번을 뽑으신 분들보다 나이가 좀 많거나 아니면 생각했던 나이보다는 어릴 수도 있는 그런 이미지이실 것 같고요. 약간 허세가 좀 있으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분의 직업은 무엇일까요? 저스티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법조계 관련된 직업이나 중재인으로 나와 있습니다. 초록색-4번 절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연인이 있으신 분들, 상대방과의 마음이 잘 맞는다고 합니다. 솔로이신 분들, 관심이 가는 분이 곧 생길 거라고 합니다. 관심 가게 될 그분은 언제 생길지, 또 그분의 직업은 무엇일지, 어떤 분인지 알아볼까요? 먼저 언제 만나게 될지, The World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번 달 안에 만나게 되시거나 이번 연도 12월 정도에 만나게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Knight of Sword 역방향이 나왔습니다. 성격이 나쁘지만 잘생기거나 예쁜 사람이라고 나와 있네요. 보이는 이미지는 또래와 비슷한 이미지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분의 직업은 무엇일까요? The Devil 카드가 나왔습니다. 음악 쪽으로 관련된 직업이라고 나와 있네요. 오늘은 2023년도 건강운을 봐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주사위 숫자는 카드 섞는 수, 두 번째 주사위 숫자는 카드 등분하는 수, 세 번째 주사위 숫자는 카드 뽑는 수입니다.
노란색-1번 펜타클의 페이지 역방향 카드가 나왔습니다. 살이 찐 것 같고 몸이 무거워 열심히 살을 빼고 싶거나 다이어트 선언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자꾸 미루지는 않으셨나요? 이제는 행동으로 옮길 때입니다. 혹시 몸이 좋지 않은데 병원 가는 것을 미루지 않으셨나요? 이번 연도에는 건강검진 꼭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빨간색-2번 컵의 10번 정방향 카드가 나왔습니다. 몸과 마음이 평온한 상태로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2023년도에는 몸과 마음이 건강한 상태로 행복한 일상을 실감할 것입니다. 파란색-3번 펜타클의 5 역방향 카드가 나왔습니다. 전에는 곰 3마리를 업은 것처럼 몸도 무겁고 여기저기 안 아픈 곳이 없어서 힘들었었다면 이번 연도에는 병원에서 검진도 받고 병의 원인을 찾아내서 점차 건강을 되찾게 되어 컨디션을 회복한다고 합니다. 심리적으로 불안하셨던 분들, 누군가에게 도움의 손길을 받으셔서 인생은 제법 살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며 소소한 기쁨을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 초록색-4번 펜타클의 8번 역방향 카드가 나왔습니다. 나쁜 생활 습관을 들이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평소 야식을 드신다거나 맵고 짜고 단 음식들을 달고 사신다거나 걷거나 계단 올라가기 등의 사소한 운동을 멀리 하시지는 않으신가요? 이런 생활 습관을 바꾸셔야 합니다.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건강운 봐드렸고요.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2023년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